어, 그래서 네가 어느 그룹을 가든지 너의 writing skill은 지금 P, 어, PhD 등급, 아, grade가 B, B가 어, 피에이치디를 갈 수 있는 그런 등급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예, 마스터는 예, C를 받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어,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자체가 아, 내가 지금 정말 이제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. 솔직히 이제 아이엘츠 시험 같은 경우는 대학을 가기 위한 그런 한, 한 단계의 관문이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제, 저는 이제 거치진 않았지만 여기서 이제 영어 공부를 하게, 어차피 이게 다 지금 대학 공, 대학에서 필요한 것이고 아이엘츠랑은 좀 다르다고 저는 좀 생각하거든요. 근데 어쨌든 저는 아이엘츠 이상의 것을 이제 그레이스 선생님, 그레이스 선생님한테 이제 그 이상을 얻은 거죠. 아이엘츠 점수 뭐 육, 육, 육나 뭐 육 점 오 이게 아니라 저는 그 이상을 얻은 것 같은 기분이 되게 들어서 되게 감사하고 좋았어요. 어, 그리고 어, 이거는 이제 저희 마지막 이제 오, 어, 오 주 오 주 어, 영어 코스를 하고 잠깐 한 이 주 정도 쉬고 다시 이제 십 주 코스를 들어갔는데 오 주 코스가 끝나고 나서 어, 끝나기 전에 이제 시험을 봤어요. 근데 시험을 보고 나서 어, 이게 다 어, 한 시간 동안 한 삼백 자 넘게 시험을 본 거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어, 피드백을 주신 거예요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쑥스럽지만 어, 선생님의 고치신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문법이나 뭐 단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어, 이거는 그 선생님이 마지막에 해주신 피드백인데 어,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어, 대부분 어, 학생들이 이제 만족하지 못하는 것들은 이제 선생님이 processing 아니면 need, need work라고 여기 체크를 해주시는데 저는 다 complete를 받았습니다. 어, 아마 이건 저희 반에서 저 혼자 complete를 모두 다 받은 것 같아요. 예, 저 혼자입니다. 네, 그리고 어, 여기 보시면 어, 선생님께서 저에게 주신 피드백이 있는데 음, 다 뭐 잘했다는 뜻이 있고 어, 앞으로 뭐 reference를 쓸 때 저는 이제 어, 저의 제가 reference를 약간 비교할 때 하나의 reference만 썼는데 뭐, 뭐 두세 개를 더 써라, 두- 두세 개를 더 쓰고 비교해서 뭐 에세이를 쓰면 더 좋겠다, 약간 이런 마지막 코멘트와 함께 그래서 받았고 음, 이거는 어, writing뿐만이 아니라 이제 모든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건데 여기 특히 뭐 지금은 저는 뭐 writing 보시면은 어 저는 그 very good process를 만들었고 어 올바른 어, 테크닉과 그런 기술을 쓰고 있고.